그렇지? 윤우야, 할 수 있어. 얼마나 잘해. 옳지, 옳지. 윤우야, <laughs> 무아지경이야. 고윤우 무아지경. 고윤우 씨의 무아지경 터미쇼. 오, 고윤우 씨 잘하고 있어요. 고윤우 씨 잘하고 있어요. 고윤우 씨, 오, 무아지경 터미쇼 잘 보고 있습니다. 오, 고윤우 씨 무아지경 터미쇼입니다. 무아지경입니다. 할 수 있어요, 윤우 씨. 오, 고윤우 씨 할 수 있어요. 오, 우리 윤우 씨는 할 수 있습니다. 오, nice head banging. 예. 오, 윤우야 할 수 있어. 손을 원래 이렇게 잘 가지런히 모아야지, 윤우. 아, 근데 잘하네, 윤우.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손이 점점 벌어지는 이 사태를. 오, 트름도 막 하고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윤우야. 좋아. 왜 이쪽으로 또 틀었어? 응? 무슨 목소리가 나? 누구 목소리가 나? 윤우야. 윤우야, 똑바로 봐야지. <laughs> 옆으로 봐, 왜? 옆이 좋아? 고윤우 씨. <laughs> 점점 눕습니다. <laughs> 점점 누워요, 윤우 씨가. 윤우 씨 누우면 안 돼요. 윤우 씨, 이거를 그러니까 탁 하고, 여기를 탁! 정면을 보세요, 정면. 그렇죠. 여기, 여기. 나비를 보시라고, 이거. 나비를 보시라고. 여기를 보지 말고. 오, 윤우야, 이거 보세요. 요요요요요요요요. 윤우야, 윤우야, 윤우야. 이거 봐봐.